진해성은 조용히 피아노 앞에 앉았다. 화려한 조명이 그를 비추었고 그가 입은 고급스러운 수트는 그의 새로운 모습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이 장면은 TV조선의 인기쇼에서 공개된 예고편의 한 장면이었다. 하지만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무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해하며 불안감과 기대감에 휩싸였다. 평소 트로트 무대에서 보던 진해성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다. 트로트 무대에서 열정적인 보컬과 신나는 멜로디로 사람들을 사로잡던 그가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연주를 준비한 것이 분명했다. 그는 피아노 건반을 조심스럽게 누르기 시작했다. 첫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석에서는 숨죽인 채 진해성의 연주에 귀를 기울였다. 그가 선보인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와는 달리 클래식과 재즈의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낸 독창적인 연주였다. 피아노 건반 위를 미끄러지듯 흐르는 그의 손가락은 한순간의 실수도 없이 완벽하게 곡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팬들이 사랑하던 트로트의 진해성이 아닌 이제는 완벽한 연주자로서의 진해성이 피아노 앞에 있었다. 이날 진해성의 연주는 그가 단순히 가창력만을 내세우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 전반에 걸쳐 다재다능한 예술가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무대였다. 그의 연주가 끝나고 스튜디오 안은 한동안 적막에 휩싸였다. 그 적막 속에서 팬들은 자신의 눈과 귀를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바로 그때 쇼의 진행자 김성주가 마이크를 잡고 진해성에게 박수를 보내며 말했다. 여러분, 진해성은 단순히 트로트의 천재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진정한 예술가를 만났습니다. 김성주의 말에 관객들은 환호성을 터뜨렸고 진해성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관객들을 향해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그의 미소 뒤에는 남다른 결의가 숨어 있었다. 그는 이번 공연이 단순한 예고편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번 무대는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뛰어넘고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시작하는 첫걸음이었다. 쇼가 끝난 후 진해성의 피아노 연주는 그를 지켜보던 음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몇몇 평론가는 그가 트로트 가수의 경계를 허물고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자신의 것으로 흡수하고 있다는 점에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한 전문가는 그의 연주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다. 진해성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끊임없이 확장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피아노 연주는 그가 가진 감성의 깊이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입니다. 이후로도 진해성의 경력은 새로운 물결을 타기 시작했다. 그의 다재다능함은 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의 애호가들까지 사로잡았다. 피아노 연주와 가창력, 그리고 무대에서의 표현력까지 모두를 아우르는 그의 모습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종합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진해성은 그날 이후로 더욱 바빠졌다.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의 섭외 요청이 이어졌고 각종 무대에서 그를 보려는 사람들로 가득 찼다. 특히 그의 피아노 연주 실력은 그의 커리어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왔다. 트로트에서 시작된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전통적인 경계를 넘어 클래식, 재즈, 그리고 팝까지 섭렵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었다.